대상급 스텐 전기온수기 50리터짜리. 이렇게 물이 계속 넘쳐서, 넘치는 이유가 여기 보면 안전밸브에서 물이 이렇게 계속 떨어져요. 이 속에 있는 스프링이 이제 너무 헐거워져서 이제 앞으로 밀리는 거죠. 한 3.5km 정도에서 이제 터지게 돼 있는데, 뭐 한 1km에서 터지니까 스프링이 변형이 됐거나 아니면 스프링 힘이 떨어졌거나, 이 안전밸브가 이 안에 있는 내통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죠. 이 감압변은 이 물 수압이 들어오는 수압을 일시적으로 한 2km까지 낮춰주는 밸브고, 요거는 안전밸브고, 두 개를 교체를 할 겁니다.